네, 유튜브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. 마하남입니다. 이번에는요, 어, 우리 조회수가 좀 많았던 게 있었어요. 어, 카드마술 알려주는 것도 좀 조회수가 있더라고요. 백팔십 회 많이 봐주셨습니다. 어, 그런 의미로서도 마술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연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친구한테 뭐, 자, 카드를 그냥 아무렇게나 막 섞습니다. 섞어요. 잘, 잘 섞습니다. 잘 섞고, 네, 카드 하나 뽑아달라 합니다. 상대방에게 예를 들어서 있으면은. 자, 그냥 그, 뭐 이따 치고 저는. 네, 이거 마음에 들어요? 네, 알겠어요. 자, 이거 잘 보시고요. 맨 위에 있습니다. 잘 외워주시고. 네, 그대로 섞겠습니다. 그리고 그대로, 그대로 카드를 섞겠습니다. 네, 그대로 카드 섞을게요. 네, 그대로 그냥 계속 카드 섞어요. 네, 섞어요. 자, 완전히 뭐 섞은 거 섞고 뭐 제대로 뭐 섞였겠죠. 뭐 제대로 안 섞였으면요, 뭐 이런 식으로도 섞고, 뭐 이런 식으로도 한 번 더 섞고, 이런 식으로도, 예, 한 번 더 자, 섞고, 뭐 섞어주시겠어요? 뭐, 예, 섞어주시면 됩니다 하면서 뭐 이렇게 섞고 할 거 아닙니까? 섞은 다음에 이제 카드를 맞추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솔직히 모르잖아요, 아무도 카드가 뭔지. 하지만 이 카드인 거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와우! 이 카드가 정말로 맞다면은 큰 박수가 필요하겠죠? 자, 이제 이 마술 알아보도록 하죠. 굉장히 쉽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마술 어떻게 했을까요? 그냥 카드를 친구에게 줘서 막 섞으라고 합니다. 이렇게 막 섞으라 해요. 그리고 자, 카드 잘 섞였지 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밑에 있는 카드만 외우시면 돼요. 어떻게? 저도 잘 섞였죠 하고 바로 이렇게 뒤집는 이유 뭐냐? 보이잖아요. 예, 이렇게 살짝만 봐도 보여요. 예. 지금 카메라라서 이렇게 해서 앞에 봐도 보이니까, 예, 빠르게 그냥 자, 이렇게 잘 섞게 되니까 자, 빠르게, 예, 자, 시클라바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네, 맞죠? 네, 빠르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빠르게 친구한테 막 그래서 섞으라는 거예요. 친구한테 막 섞으라 해요. 자, 그리고 저한테 카드 주세요 하고 이제 제가 잘 섞였죠 하고 이제 칠 스페이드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외워줘요. 그리고 친구한테 아무 데서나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뭐 요렇게 하든지 뽑으라고 합니다. 네, 단 이 맨 밑에 있는 카드를 건들면 절대 안 되겠죠. 근데 건드려도 상관은 없어요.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요. 일단 카드를 예를 들어서 뽑았다 칩시다. 어, 육 스페이드는 좀 그러니까, 음, 자, 좋아요. 구 다이아몬드로 합시다. 구 다이아몬드를 맨 위에 올린다고 칩시다. 구 다이아몬드 맨 위에 올린다 치고, 여러분들 보기 쉽게 이렇게 해놓을게요. 그리고 그대로 덮어두라고 합니다. 그리고 카드를 반으로 떼서 이렇게 그냥 반으로만 계속 떼서 섞으라고 합니다. 네, 떼 섞으라고 해요. 그리고 쭉 둘러봐요. 그럼 칠 스페이드 밑에 당연히 네, 구 다이아몬드가 있죠. 그리고 이 찾는 거예요. 그 구 다이아몬드를. 칠 스페이드 밑에 어차피 깔려져 있었으니까 이렇게 아무리 이런 식으로 아무리 이런 식으로 아무리 이런 식으로 자 섞어도 그대로 칠 스페이드 밑에 네, 유지하게 돼 있어요. 칠 스페이드 찾아보면요. 네, 칠 스페이드 찾았는데 여기 밑에 구 다이아몬드 그대로 있죠. 그리고 빠르게 확인하고 사람들은 진짜 섞는다 생각할 거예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섞는다 생각할 거예요. 구 스페이드 확인했죠. 자, 그러면서 뭐 의심할 수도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도 모른단 말이에요. 뭐 예를 들어서 패드 있으신 분들은요, 패드에 쫙 깔아서 확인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다 모은 다음에 관객한테 줘서 카드 섞으라고 해도 됩니다. 그리고 그 카드가 구 다이아몬드다 라고 맞추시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맨 밑에 장 카드를 제가 외웠는데 어? 이거 고르면 어떡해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괜찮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맨 밑에 저요 맨 밑에 장 카드가 너무 좋아요 해서 가져갔다 쳐요. 삼 스페이드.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한 번 더 밑에 거 보면 돼요. 그냥 간단하죠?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그래서 외웠다가 써먹으면 돼요. 그러니까 외우는 거를 카드를 다 외울 필요 없어요. 연습이 항상 필요합니다. 근데 어, 누누이 얘기하지만 마술은요, 연습 안 하고는 바로는 실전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어, 상대방에게 보여줘야지 마술의 비밀이 어, 절대로 들통나지는 않습니다. 알겠죠? 그리고 이거는 어, 원래 있던 기존에 있는 마술을 입니다. 그리고 응용을 한 거고 저작권이 없는 거를 지금 현재 저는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. 저작권이 없는 거예요. 이거는 네, 저작권 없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요. 어, 여러분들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. 어, 그리고 이것도 뭐 나중에 되면 뭐 예약제로 올라가긴 하겠지만 제가 이제부터 계속 예약을 걸어 놓을 겁니다. 앞서 이제 어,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어, 사람들이 아, 언제 제 어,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몇 시에 업로드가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러지 않으면은 영상을 언제 올리는지 되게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기대하시는 분들도 뭐 몇 분 계시겠죠? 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약제를 걸어놨으니까요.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홍보, <laughs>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술 강의를 시연한 저는 마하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